안녕하세요. 늦은 시간이라 식사는 하셨죠? 소화 다 되셨나요? <laughs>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제 얼굴만 보이잖아요. 일방적이잖, 일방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다들 뭐 입고 운동하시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잠옷 입고 계세요? 거실에서 운동복 입고. 오. 아, 벨리 의상 입고 하세요? <laughs> 오, 멋집니다. 운동할 땐 제대로. <laughs> 멋있어요. 오늘은 예고해드린 것처럼 솔라 신곡 뱉어, 뱉어로, 뱉어, <laughs> 노래 제목이 뱉어예요. <laughs> 뱉어로 어, 컨비네이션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러면 한번 오늘도 시작해 볼게요. 에 왼발 다 오른쪽 사이드 스텝 트위스트 턴 왼쪽 보세요. 카멜 bicycle 뒤로 reverse undulation 한 번 더 카멜 오른발 bicycle 뒤로 undulation figure 오른쪽 왼발 마야 왼쪽 figure one 카 네, 왼발 쿵. 일 번 오른발 한 번씩 예, hip up 오른발 hip up 놓고 왼발 hip up 오른발 hip up 두 개 빰빰 백. 그 다음에 왼발로 돌아요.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돈 다음 오른쪽 방향을 보고 가슴을 오른쪽 한번 돌리고 힙 오른쪽 한번 돌리고 가슴 다시 오른쪽 one, two, three를 하는데 이거 두 박자 안에 세 번 해야 돼요. 쿵, 둥, 쿵 이렇게. 마찬가지 왼발 up and up and up up 놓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왼쪽 방향을 보거든요. 왼쪽 방향 보면서 가슴 왼쪽, 왼쪽 돌리고 힙도 왼쪽 돌리고 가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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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하나, 둘, 셋, 세 번.
오른발부터 지금 요렇게 방향 끝났어요. 오른발부터 side step을 해서 hip up 두 개, up, up 놓고 놓을 때 chest 두 개 up, up, 셋, 넷, hip up, chest up. 왼발 똑같이 hip up, chest up. 연결 셋, 넷, one, two, two, two. 그 다음에 오른발 앞에 찍고 뒤에 찍어. 앞에 찍고 뒤에 찍는데 twist front 할 거예요. Twist front. Twist front는 twist 골반을 앞으로 보내는 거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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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발을 뒤에 찍었을 때도 골반이 앞으로 움직여야 돼요. 네 번 다 앞으로 움직입니다. 오른발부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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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왼쪽으로 돌 거예요. 발이 오른발부터, 오른발부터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하면서 트위스트 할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왼쪽으로 돕니다. One, two, three, four 해서 반바퀴 돌았어. 마찬가지 왼발로 또 hip up, up, up. 발 놓으면서 엉덩이 뒤로 두, 두 번 hip up, up, up. 마찬가지 오른쪽도 쿵쿵 놓으면서 up, up. 똑같이 오른발로 앞에 찍고 뒤에 찍고 왼쪽으로 돌아. 이번에는 five, six, seven, eight 트위스트 하면서 삼 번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Camel부터. 자, 이 번 트위스트 이렇게 끝났어요. 그러면 오른발이 앞으로 이렇게 끝났거든요. 그러면 camel은 아시죠? Camel 앞으로 두 번 갑니다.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왼발 들어요. Bicycle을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꿀 건데 bicycle 왼발을 찍으면서 bicycle 두 개를 하면서 방향을 바꿔요. 그럼 왼쪽 골반이 앞에 있어요. 뒤쪽으로 가면서 힙 roll 있죠. Reverse Maya. Reverse Maya 요거를 하면서 뒤로 가는 거야. Reverse Maya 하고 두 개. 그 다음 왼발 앞에 찍고 있어요. 아까 방금 했던 undulation. 위에서부터 뒷등, 윗배, 아랫배, relax, 아랫배, 윗배, 뒷등, relax. 요걸 한번 하는 거예요. 뒷등, 가슴 올렸다가 배 눌렀다가 relax 할 때 골반 빼지 마세요. Relax, 배만 엉덩이는 놔두고 아랫배부터 누르고 윗배, 뒷등 and undulation. 여기서 가슴부터 골반까지 셋, 넷. 위에서 밑으로, 밑에서 위로 요걸 한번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왼발 똑같습니다. 앞으로 camel 갈 거예요. 왼발, 오른발, 왼발 가슴 무게중심 왼쪽으로 갔어요. 오른발 들고 있어요. Bicycle 하면서 방향 바꿔요. Bicycle 셋, 넷. 오른발이 앞에 뒤쪽으로 가면서 reverse Maya. 왼발 찍으면서 오른쪽 골반 안으로요. 빰빰 reverse Maya 두 개. 마찬가지 undulation. 뒷등 가슴에서 밑으로 내려왔다가 아랫배부터 위로 올라가는 거. five, six, seven, 한번 더 할게요. Undulation 끝났어요. 그럼 이번에 오른쪽으로 이동해요. 오른쪽 가실 때 bicycle 가세요. 오른발이 앞에 있고 옆으로 bicycle 가는 쪽 보면서 한 번, 두 번, 두 번 이동. 그 다음에 오른발 그대로 figure eight. 오, 왼, 오. 오, 왼, 오. 다시 오른쪽으로 다리를 가면서 돌렸다가 and 왼쪽 돌리고 오까지 해서 붙이세요. 띠리리리. 그 다음 왼발 마야 두 개 합니다. 가서 가고 and 오른발 또 가서 가고 두 개씩. 마야 왼쪽, 마야 오른쪽. 마찬가지 왼쪽으로 bicycle 두 개 가요. Bicycle figure eight 왼, 오, 왼 오른쪽 마야 가고 가고 왼발 왼쪽 마찬가지 한 번, 두 번 이렇게 사 번 옆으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두 개 했어요. 그리고 오른발로 옆에 찍으면서 가는 방향에서 figure eight 오, 육, 칠 붙였어요. 왼발 마야 두 개, 마야 아시죠? 바깥으로 가는 거예요. 왼쪽 가고 오른발 다시 오른쪽 갔어요. 그 다음 왼발 들게 되죠. 왼발부터 왼쪽으로 다시 갑니다. Bicycle 한 번, 두 번. 왼발 figure eight 왼, 오, 왼, 오. 오른발로 옆으로 가세요. 마야 빰빰빰 빰. 왼발 오, 육, 칠, 팔, 팔. 이제 오른발 놀죠. 오른발부터 앞으로 가는데 figure eight 하고 다리를 붙여서 트위스트 하신 거예요. 오른발 트위스트, 왼쪽 왼발 트위스트 두 번 갔어요. 왼발 그 다음 오른발 갈 차례죠. 오른발을 사선 뒤로 찍어요. <laughs> Camel 두 개, one and two 하면서 뒤로 갈 거예요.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오른발 뒤에 찍어. Camel. 그 다음 왼발 바로 또 뒤로 가는 쪽 방향 그대로 뒤로 찍어서 찍고 undulation 찍어서 아랫배 누르고 윗배 누르고 뒤에서 앞으로 가슴까지 undulation 하는데 hip shimmy 가슴 shimmy undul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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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p shimmy in 가슴 shimmy. 다리 놓을 때는 골반 당길 때는 hip shimmy 하시고요. 올라갔을 때부터 가슴 shimmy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른발 camel undulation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악이 음 하고 싶은 바로 하고 싶을 때 바로 up이에요. 이게 너무 빨리 들어가니까 힘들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라지고 재밌는 걸 또 찾아내 새로운 Because I'm ready, baby, driving me crazy.
왼쪽 턴, 왼발 더블 up, Back 오른쪽, 왼쪽, Side step,
거기에서 call my name. fifty fifty 난 도마 위는 올라타.
Twist, 더 왼쪽,
여자니까 왜 상관없어 my way. Because I love me. 굳이 욕할 건 없지. 그냥 call my name.
왼쪽,
뜨거운 입술로 뱉어. 빨간 내 입술로 내 뱉어. Up down down 몸을 맡겨.
다음에
내 목소리 들어.
위로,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five, six, figure 왼발,
차가운 그 입술로 다 그냥 즐겨. 내 이름을 불러.
오른발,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고개를 끄덕여.
D,
나를 따라오는 follow.
N, 왼발 둘,
전부 기다리다 뱉어.
up, up,
노력한 대로 넌 얻을 수 있다는 말.
왼쪽 턴,
어릴 때부터 왜 엄마에게는 들었던 말이야. 나는 나대로 여긴 나의 뜻대로.
왼발, 더 오른쪽,
이제 call my name. Fire, fire, fire.
사이드, four, three, two, and
뜨거운 입술로 뱉어. 빨간 내 입술로 내 뱉어. Up down down 몸을 맡겨. 내 목소리 들어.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다음에
차가운 그 입술로 다 그냥 즐겨. 내 이름을 불러.
뒤로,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뜨거운 입술로 뱉어.
왼쪽,
뜨거운 입술로 뱉어. 뱉어 뱉어 뱉어.
앞으로 팔짝,
뜨거운 입술로 뱉어.
오른발,
뜨거운 입술로 뱉어.
비교,
뜨거운 입술로. Set fire, fire, fire. 뜨거운 입술로 뱉어. 빨간 내 입술로 내 뱉어. Up down down 몸을 맡겨.
다음에
내 목소리 들어.
뒤로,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
사이드.
차가운 그 입술로 다 그냥 즐겨. 내 이름을 불러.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뜨거운 입술로 뱉어.